스승의 날과 어버이날을 위한 습자지 꽃 만들기 소개 영상입니다. 예쁜 꽃볼 카네이션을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색상 혼합 꿀팁으로 더욱 아름다운 꽃을 완성하세요. 5위입니다. 알록달록 아름다운 습자지 꽃으로 감사와 사랑을 표현하세요. 특별한 날 풍성한 꽃볼과 카네이션을 직접 만들어보세요. 54% 놀라운 할인가로 최고의 선물을 준비하세요. 4위입니다. 부드러운 연밤색 습자지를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8절 또는 2절 사이즈, 넉넉한 매수로 준비되어 다채로운 표현을 더해줍니다. 지금 바로 특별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사랑스러운 연핑크 색상의 색화지로 소중한 선물을 더욱 빛내보세요. 40매 묶음으로 넉넉하게 준비되어 포장하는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35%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알록달록 아름다운 꽃을 피워봐요. 습자지 꽃종이로 10가지 색상의 멋진 꽃볼을 만들 수 있어요. 100매 넉넉한 구성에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상상력을 펼쳐 예쁜 꽃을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선명한 10가지 색상의 습자지 100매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꽃을 닮은 아름다운 색감으로 58% 할인된 7,900원에 제공됩니다. 창작.